이번에는 임창정 이제 복귀한다는 소리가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이분?
네, 알아요. 네. 영화로 복귀하시겠죠?
영화야?
예.
아, 영화도 나온다?
예.
음.
이분은 티비로 복귀하기보다는 영화로 복귀해야지 이분이 사실 거고요. 이분 수준을 바라다 보면은 이분이 오 년 전부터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 년 전부터 만약에 뭐 내가 어, 일구는 재산이 없었다면 파산이었어, 파산. 그만큼 힘든 수준을 겪었을 것이고, 음, 그만큼 힘든 나날을 보냈을 것이고, 그러나 지금 임창정 씨를 다시 끌어올려줄 수 있는 기운은 임창정 씨의 기운보다는 옆에 있는 와이프 기운이 더 강해요. 와이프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 임창정 씨가 거기서 어, 꼼짝달싹하지를 못했을 거예요. 와이프가 못한다는 소리하고 기운하고 틀립니다. 와이프 기운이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 눌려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와이프가 조금 그 기운을 내려놓고 내 남편 쪽으로 그 길을 돌려주지 않을까. 그러면서 내년부터는 임창정 씨가 그 기운을 받아서 다시 한번 제이 회, 제삼 회, 그러면 두 번 좀 힘들었다는 소리네. 제삼까지 나왔으면 제삼 회 복귀를 하지 않을까. 복귀하시면서 영화 쪽으로 이분이 또 흥행할 수, 흥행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잖아요. 나쁜 년을 빨리빨리 또 있잖아요. 또 임창정 씨의 팬들도 많이 기다릴 것이고, 그러면서 임창정 씨가 다시 제이 회, 제삼 회 복귀를 시작할 것입니다. 안전방으로 들어갈 것이고요. 굉장히 고생, 마음고생 어쨌든 저랬든 많이 하신 걸로 보입니다.